삼십삼 년 동안 브라질에서 제일 최고의 롱런한 콘솔로 남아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알림 설정 자, 유튜브 치지직 라드. 자, 오랜만에 게임 관련된 소식을 하나 전달하게 되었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은 이 레트로 게임기가 아직도 살아있는 게 이천이십사 년인데 아직까지도 살아있었다는 게 놀라울 따름이어서 이렇게 각을 하나 잡아봅니다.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은 뭐 우리나라의 얘기는 아니긴 해요. 해외의 얘기인데 심지어 일본이나 미국의 얘기도 아닙니다. 세가의 대표적인 십육 비트 게임기로 이름이 났었던 그 세가 메가드라이브 아실 겁니다. 그 메가드라이브가 올해까지만 해도 현역으로 달리고 있었다는 나라가 있어요. 아주 세가 측에서도 특별하게 생각하는 나라가 하나 있는데 거기가 바로 브라질인데, 브라질에서 세가 콘솔이 은근히 강세였던, 지금까지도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발매가 됐던 게임기들이 정말 오래도록 살아남은 유일한 시장이 브라질이라고 할 만큼 그 정도로 브라질 사람들의 약간 국민 게임기 비스무리 된 그런 이미지가 갖고 있는 게 세가의 게임기들이거든요. 그 메가드라이브가 올해 브라질에서 정식으로 지원이 종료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자, 요 내용인데 일단 간단하게 보도록 합니다. 이 세가 메가드라이브, 그러니까 북미명이 제네시스죠. 세가 제네시스는 브라질에서 공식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. 발매도 중단되고 지원도 중단이 된다고 합니다. 이 브라질에서 세가의 게임기를 판매를 하는 장난감 회사로 잘 알려진 tec toy라는 곳이 있어요. 믿기 어려울 정도로 이 테크토이는 공식적으로 더 이상 브라질에서 세가 메가드라이브 모델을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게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. 이제 회사는 스마트 디바이스에만 집중을 할 예정이며 공식 웹사이트에는 더 이상 세가 메가드라이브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거 보니까 홈페이지에 보면 뭐 윈도우 십일 프로, 아니 윈도우 십일이 나와 있는 이런 요즘 시대에 웬 옛날 세가 메가드라이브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참 시대가 좀 이질적이긴 해요. 그 정도로 많이 오래도록 롱런하고 공존했던 곳이 유일하게 이 브라질인데, 일본, 북미에서도 거의 메가드라이브가 아무리 길게 살아남아도 뭐 구십구 년, 이천 년이 오기 전에, 이천 년에는 세가가 드림캐스트라는 차세대 게임기를 냈을 무렵이기 때문에 세가 새턴도 건너뛰고 거의 이천, 이천 년, 이천일 년 그 무렵 때는 드림캐스트의 시기가 열리던 때였음에도 불구하고 요 브라질에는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달리던 레트로 게임기들이 유독 사랑을 많이 받았다라는 거죠. 브라질에서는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은 이 세가 콘솔의 수명은 이러합니다.
게임기어나 이제 세가 새턴 같은 게 오히려 평균 수명을 유지한 데 반면에 뭐 드림캐스트도 마찬가지인데, 유독 브라질에서 sms, 그러니까 세가 마스터 시스템 천구백팔십구 년, 와씨 나랑 출생연도가 똑같네. 팔십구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무려 이십 년 동안이나 이렇게나 길게 유지된 것도 놀라운데, 마스터 시스템은 진작에 알다시피 일본에서는 팔십 년대 후반에 나와서 해외에 팔십구 년쯤에 이렇게 나왔고, 보통 아무리 길게 가야 뭐 이제 오 년 그 정도 가는 걸로 기억하는데, 여기는 브라질은 급이라는 게 거의 이십 년을 해먹었습니다. 이 마스터 시스템으로도. 그런데 일 년 뒤에 나왔던 세가 메가드라이브가 어 훨씬 차이가 나는 십육 비트 콘솔임에도 불구하고 구십 년에 나왔는 게 이천이십삼 년, 이 소식 자체가 늦게 전달이 된 모양인데 저는 이천이십사 년으로 잘못 알고 있었네요. 아무튼 이 이십삼 년이라는 날짜에 대입만 해봐도 삼십삼 년 동안 브라질에서 제일 최고의 어, 롱런한 콘솔로 남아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세가 메가드라이브가 하긴 뭐 좀 잘, 세가가 유일하게 잘 뽑혔던 전세계적으로 삼천만 대 이상이 팔린 게임기로 유명한데, 이 tec toy가 세가와의 협업을 통해 가지고 브라질 시장에 적극적으로 메가드라이브나 세가의 게임기들을 그동안에 공급을 해왔었죠. 그리고 또 한때 이천십칠 년쯤인가 한번 재발매를 했었다는 그 메가드라이브의 브라질판 모습인데, 그냥 뭐 메가드라이브예요. 이게 유럽판 이름도 메가드라이브 똑같이 쓰는데 북미에서만 제네시스 이렇게 쓰고 일본에서도 메가드라이브 이렇게 쓰죠. 이 메가드라이브가 세가 로고 대신에 tec toy라는 로고를 달아가지고 세가한테서 공급을 계속 받아 브라질 시장에 계속 이렇게 발매를 해왔었습니다. 이 발매 시장에 재발매를 할 무렵에 이천십칠 년쯤이라고 여기에는 나와 있던데, 요 무렵 때에는 심지어 일본 세가의 씨이오였던 츠미 나오야 라는 분도 실제로 브라질까지 와서 참석을 해서 이렇게 재발매에 대해 가지고 한 번 더 이벤트를 했었을 때 직접 브라질에 와서 남다른 애정을 과시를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. 여기에 있는 세가 제네시스의 종말은 확실히 한 시대의 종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제 전세계적으로 이미 다 시장이 죽었을 때쯤 브라질 혼자서 활활 타오르던 그 메가드라이브마저 이제는 전세계에서 더 이상 메가드라이브를 완벽하게 지원이 종료가 되고 발매가 종료가 되는 그런 독특한 결말을 맞이하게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메가드라이브가 거의 삼십몇 년을 해먹었다는 자, 그 자체가 정말로 대단한데, 이렇게 보면은 세가 입장에서는 이만한 명게임기가 없다는 생각을 들 수밖에 없게 하는, 세가 입장에서는 게임기 사업을 더 이상 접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우리의 게임기를 찾아주는 브라질에게 깊은 감사를 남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. 그만큼 브라질 쪽에서도 애정이 많이 있고 세가는 당연히 그 브라질을 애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특이한 상황에 있었다는 거. 아, 대부분의 대부분의 해외 유저나 우리나라 유저들은 잘 몰랐을 법한 그런 이제 브라질과 세가의 이런 속사정, 드디어 종결이 났다는 거 간단하게 알려드려봤습니다. 자, 아직까지도 놀랍게도 그나마 최근까지도 세가 메가드라이브가 해외 어딘가에서 팔리고 있었다는 놀라운 소식 간단하게 전하면서 이젠 더 이상 세계 어딜 가도 이제는 볼 수가 없다라는 거 여기까지 전달드려봤습니다.